효민아, 이따 올 때 여기도 들리자.
왜 여기 들려?
안 들려, 그만? 선물 사야지.
엄마 왜 이것만 있어?
골목으로 가볼까?
초록색은 천연 물질로만 이루어져 있는 수납이래.
어.
검은색은 순수 화학물질.
어. 여기가 본점이래. 빙수 본점. 특이하게 생겼다, 테이블이. 효민아, 나무 봐. 이런 나무 또 있어.
你好， Ice Americano, you can try.
아, 여보 커피 한 잔 먹을까? 커피.
Ice Americano.
어디 집이지?
Where 어디?
Hmm?
엄마가 사랑해.
쉬마려?
뭐야?
Here.
어디 이쪽? 이쪽?
Here, here.
이쪽? 아,
Go straight and your right have a blue mark.
아, 오케이, 오케이.
I think it's coffee.
아, thank you.
마지막에.
마티니즈 커피래.
아,
저쪽 가다가 오른쪽 꺾으면은 있다는데.
거기 가서 화장실 가면 되겠다.
빨리.
나는 찬 줄 알았는데.
엄마 나 급해 급해.
급하대. 얘 쉬었는데 급하대. 나 그거 종이컵 주라.
저 화장실 아닐까 저거?
아빠 엄청 급해.
뭐가?
예.
여기다 얼른 얼른 빨리 여기다 싸.
나 싫어. 응, 싫어.
아.
아니, 여기 종이컵 쌀까?
아이, 그걸로 되나?
뭔데?
좀 참을 수 있겠어?
아니, 못하는 게 아빠 안고 가야 돼.
저기 있다, 아저씨 저기 있다.
아빠 탈 것 같아.
저기. 빨리 빨리 뛰어, 빨리 뛰어. 예, 빨리 바지 내려, 바지 내려, 바지 내려. 응. 바지 내려. 응, 여기다. 고추만 내밀어, 고추 내밀어. 가까이 하지 말고. 그렇지. 일단 바지 올려. 아, 힘들었어.
돌 미끄럼틀이야.
돌? 엉덩이 안 까져? 일로 나와, 선민아. 타봐.
엉덩이로만 타야겠다, 너.
야, 엉덩이 안 뜨거워? <laughs> 선민아, 미끄럼 타봐.
얘 옷을 왜 이렇게 해줬어?
선민이도 미끄럼 타볼래?
나 아파.
아프대. 효민이가 바지가 그래서 그래.
가볼래.
계단을 올라가.
아, 저봐.
여기. 괜찮아?
한 번 더 탈래?
당황스러운가 봐.
저쪽도 있어, 선민아.
아파? 안 아파? 그러면 재미없어? 재미없어?
어색해서 그래, 어색해서.
재미없어.
응?
재미없어.
뭐?
해? 갈 수 있어, 네가? 이거? 못 가? 매달려봐. <laughs> 조심해.
갈 수 있어?
못 가, 못 가.
비 온다. 아닌가?
나도 하고 싶어.
일로 와봐, 선민이. 아빠 뒤돌아, 뒤돌아.
이렇게 잡아야 돼.
아, 못 가겠어. 아빠, 나도 못해.
응.
아빠, 나는 안 하고 싶어.
팔 위로. 팔 위로.
아빠가 나 안 하고 싶어.
응, 내려와.
아빠, 나 이거 사볼래. 아빠, 나도 해볼래.
해봐. 같이 매달려서.
하나, 점프. 하나, 둘, 셋. 점프. 하나, 둘, 셋. 점프. 하나, 둘, 셋.